오늘 본문의 내용은 우리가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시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우리 지금 누가복음뿐만 아니라 마태복음에도 그리고 마가복음에도 동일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변화산에서 신령한 체험을 하고 이제 믿음이 충만하여 산에서 내려오니까 이제 그 9명의 제자들이 사람들이 둘러싸여서 큰 곤경에 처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한 어린아이가 귀신에 사로잡혀가지고 이 어린아이가 벙어리가 돼버린 겁니다. 그리고 갑자기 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지고 생명이 위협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갔는데 그 제자들이 어떻게 해요? 그 아이를 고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이 저 제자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나 너희들은 사기꾼이야. 너희들은 거짓말쟁이야. 그러면서 막 그냥 놀리고 있는 거예요. 이런 위기의 순간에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면서 이제 그 아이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달려와 오늘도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38절에서 40절까지 내용이죠. 보니까 뭐라고 그럽니까? 내 귀한 외아들인데 지금 그 아이가 귀신에 걸려가지고 막 그냥 갑자기 부르짖고 경련을 일으키고 거품을 흘리게 하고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그러나 당신의 제자들에게 그걸 내쫓아기를 구하였지만 그들이 어떻게 해요? 능히 못하더이다 그랬다는 것이죠. 그때 아버지가 이제 이 어린아이 아버지에게 예수님이 여기에는 구체적으로 안 나오지만 마가복음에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리들에게 뭐라고요? 믿음이 없고 배약한 세대야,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와라. 그러면서 그 아이에게 어떻게 해요? 귀신이 넘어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지만 그 귀신을 어떻게 해요? 예수님은 꾸짖으셨습니다. 말 못하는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그러니까 그 아이에 있던 귀신이 어떻게 해요? 그냥 소리를 지르며 떠나갔다는 거예요. 어린아이는 심한 경련을 일으키면서 쓰러져 죽은 것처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아이의 손을 잡아서 일으키니까 아이가 일어나고 이제 무서운 귀신에게서 자유롭게 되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과 함께 그 집에 들어가게 되죠. 그러니까 제자들은 물어봅니다. 예수님, 우리는 그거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는데 어떻게 병을 고치지 못했는데 어떻게 쫓아냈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이 두 가지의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뭡니까? 먼저 하나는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다. 그게 이제 마태복음 17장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 너희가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면 옮겨질 것이요, 너희가 못할 것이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또 마가복음 9장 29절에 뭐라고 했겠습니까? 기도 외에는 다른 것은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결국 뭡니까? 믿음의 문제를 말씀하셨고 또 하나는 뭐예요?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저희는 이 어린아이의 병을 고치신 이 예수님의 이 내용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무엇을 가져야 될까? 결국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제자들에게 믿음을 가르쳐 주시고 또 기도도 가르쳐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은 어떻고 그리고 우리의 기도 생활은 어떤지 한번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오늘 보니까 먼저 우리 성도들은 은혜를 받으면 어떻게 해요? 세상으로 나가야 되는 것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들과 이제 예수님이 그 제자들 다는 못 데리고 갔죠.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 야고보와 요한과 세 명이 그 변화산 산에 올라갔잖아요. 그때 예수님 변형이 되니까 그때 뭐라고 그럽니까? 야, 여기가 좋습니다. 예수님, 우리 내려가지 말고 여기에다가 어떻게 그랬죠? 초막 셋을 짓고 우리 그냥 여기서 그냥 삽시다. 그랬던 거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게 했죠? 그들의 말을 듣지 않고 어떻게 해요? 우리는 내려가야 된다 그러면서 내려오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은혜 받고 주님 말씀만 듣고 그냥 그렇게 살으면 좋겠죠. 그러면 세상 걱정 없이 그냥 주님의 은혜 충만한 가운데 성령 충만한 가운데 그렇게 살고 싶은 마음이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 뜨거워지고 이렇게 충만한 것은 어떻게 해요? 그것은 잠시뿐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 걱정 잠시 놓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정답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은혜 받은 성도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너희들 가라고 그랬잖아. 고! 우리는 세상으로 그래서 가야 됩니다. 세상은 지금도 광야 같고요. 그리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모두 삼킬 것 같은 그런 지금 세상의 환경에 파도가 몰아쳐 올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해요? 세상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신령한 은혜와 복을 받고 우리가 성령 충만해졌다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세상으로 내려가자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무거운 짐과 사람의 상처들을 우리가 보듬고 그들과 함께 살고 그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그들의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나가는 것이, 그것이 우리 은혜 받은 자의 사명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 받은 사람은 저 거칠고 험한 세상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어떻습니까? 지금 사탄이 바로 사로잡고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은 보면 여러 가지 이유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지금 특별히 지금 이 시대에는 더 그럴 겁니다. 이 코로나 이거 19 이거 해가지고 이 우한 폐렴 이걸로 인해서 지금 얼마나 지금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가정이 깨지기도 하고요, 사업이 무너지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금 뭐 건강도 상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걸로 인해서 지금 사람들은 쓰러지고 더 지금 혼잡해지고 갈등이 일어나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보면 그들의 그 배후에는 바로 사탄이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은 더러운 귀신들과 악한 영들이 지금도 날뛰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래서 일으켜주고 우리를 바르게 세워주고 싶지만 그 사탄과 그 사탄이 함께하는 그 악한 영들은 우리를 어떻게 해요? 넘어뜨리려고, 그리고 우리를 어떻게든 일어서지 못하게 만들고 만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탄과 악한 영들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 편안히 잘 사는 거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어떻게든 우리를 방해하고 힘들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그들은 원하지 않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를 방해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고 사탄의 뜻대로 움직이면 아마 사탄은 좋아할 거예요. 우리가 귀신들이나 악한 영들에게 사로잡히면 어떤 일이 있게 됩니까? 먼저 육신의 병이 오게 되죠. 그것뿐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도 본문에 보니까 어린아이가 귀신에 사로잡히니까 어떻게 됐죠? 자기 의지대로 삽니까? 아니잖아요. 말도 못하는 뿐만 아니라 그냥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지고 그냥 어떻게 자신 스스로 행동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인생이 망가지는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인생만 망가집니까? 그 어린아이로 인해서 그 부모들, 그 가정도 망가진다는 겁니다. 결국 이것을 보고 우리는 무슨 생각이 듭니까? 결국 우리를 힘들게 하고 육체적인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힘들게 하는 사탄 마귀들, 그것들을 우리가 영적으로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이겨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믿음을 가진 자녀들에게 오늘도 그 사단의 그 축복을 빼앗아가는 그들에게 우리가 이겨야 됩니다. 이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주님이 함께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늘도 주님이 그래서 나와 함께할 때 우리가 어떤 문제도 어떤 고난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면 우리가 이 사탄이 지배하는 세상을 이길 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한다는 거 알아야 되죠. 오늘 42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켜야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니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오늘 구체적으로 그 아이들, 그 귀신 들린 아이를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고쳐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그 아이는 영영토록 그 귀신에게 붙잡혀가지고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예수님께서 뭐예요? 그 아이에서 그 귀신이 나오라 하고 했을 때 그 귀신에 들렸던 아이 귀신이 소리를 지르며 나갔잖아요. 그랬을 때 그 아이가 심한 경련을 일으키고 죽음같이 되었지만 그러나 어떻게 예수님은 그 아이의 손을 잡아 일으켰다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왜? 예수님의 말씀은 능력이고 기적 아닙니까? 바로 생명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든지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나아가고 예수님을 부르짖으면 어떻게 해요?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린아이 아버지는 예수님 말씀을 듣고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라고 외친 겁니다. 이제 예수님을 만나니까 그 믿음이 어떻게 해요? 생겨난 겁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그 믿음이 일어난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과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니까 어떻게 믿음이 생겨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해요? 믿음이 생겨야 됩니다. 오늘 그러려면 우리가 오직 어떻게 해요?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무엇을 못합니까? 뭐 귀신만 쫓아냅니까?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기적도 일으켜요. 그래서 우리가 외치는 게 뭐예요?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주님, 주님의 이름이 내 안에 오늘도 있어서 역사하여 달라고 여러분 외치자는 겁니다. 뭐 기도를 많이 해도 좋지만 여러분 기도를 하지 못하면 어때요? 저는 그래도 틈틈이 하는 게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얼마나 요즘 감사한지. 아침에도 우리가 일어나서 오는 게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주님밖에 없어요. 주님이 내 안에 살아있으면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옵소서. 악한 영들 물리쳐 주시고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여러분 외치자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기적도 그리고 어떤 못 고치는 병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믿음이 얼마나 있냐는 거죠. 우리가 오늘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그 말씀을 믿고 나갈 때 오늘도 오직 믿음을 가지라는 말씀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오늘 작은 믿음, 여러분 그 믿음 하나가 기적을 일으키기도 하는 것이에요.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 여러분 겨자씨 작은 거 알죠? 콩보다도 작아요. 그 작은 조금 그런 작은 믿음만 있어도 어떻다고요? 바로 산을 옮길 수 있다는 것은 바로 엄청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내 안에 여러분 믿음을 그렇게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기쁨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신다면 여러분 그런 믿음을 소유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을 소유하는 것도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를 방해하는 사단의 세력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겁니다. 너는 안 돼. 야, 너는 그 병 고칠 수 없어. 전적으로 예수님 하나님께 의지하면 되는데도 그것이 쉽지 않아요. 그렇게 할 것 같죠? 안 되는 것입니다. 모세 한 사람이 바로 믿음의 홍해를 갈랐다는 거 아시죠? 그리고 여호수아와 12부족장이 그 믿음의 요단강을 건넜는데도 우리가 보면 알죠. 다 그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이 그 요단강을 건너가지 못했잖아요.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리고 그 부모들이 다 죽은 그 자식들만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만이 건너갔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그만큼 믿음의 강한 의지가 없으면, 믿음의 소유자가 아니라면 그 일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동천의 우리 지체들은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어떻게 해요? 늘 여러분 입을 다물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에 여러분 겨자씨 하나 만한 믿음이라도 있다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 어떤 것도 다 해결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믿음으로 여러분 풍요한 열매를 맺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여자의 일생이라는 작품을 쓴 여러분 프랑스의 유명한 소설가 그리고 작가가 있죠. 모파상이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먼저 공부를 한 것은 신학교였습니다. 신학교를 다니면서 그가 열심히 공부를 했지만 그러나 거기서 어떻게 해요? 방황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어떻게 해요? 신학교를 졸업하지 못하고 퇴학을 당합니다. 이제 그 마음에는 신앙을 떠나게 되죠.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주인은 예수님이 아니야. 주인은 나야. 내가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살면 돼. 그러면 난 성공할 수 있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가 이제 글을 쓰고 그야말로 그 글을 쓴 것이 어떻게 해요? 유명한 작가가 됩니다. 많은 돈을 벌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중해에다가 요트를 사고 노르망디에 저택을 가지고 있고 파리에 호화 아파트를 지면서 그의 곁에는 여자와 애인들을 자꾸 바꾸어가며 살게 됩니다. 그래도 사람들은 그를 찬사를 보내고 흠모하게 됩니다. 그의 은행에는 쓰고도 남는 여유, 얼마나 여유 돈이 많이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어느 날에 안질병과 불면증으로 잠을 자지 못하는 거예요. 1892년 1월 1일 그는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뭐할까 하면서 자기가 가진 칼로 이제 어떻게 해요? 자기 목을 찔러 자살을 기도합니다. 가까스로 목숨을 구했지만 그는 정신이 파탄되어서 정신병동에서 몇 달 동안 알 수 없는 말을 하고 허공을 하고 지나다가 결국 그는 43세 젊은 나이로 죽고 맙니다. 그러면서 그의 묘비에는 말년에 그가 쉴 새 없이 외쳤던 글이 적혀 있는데 이렇게 적혀 있어요. 나의 모든 것을 소유하고자 했지만 결국 아무것도 갖지 못했다라고. 그는 부자의 꿈을 이룬 것 같았습니다. 많은 건 재산을 가졌지요. 누리는 걸 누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처절하게 가난했던 일생을 살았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의 마음에는 이미 예수님을 떠났기 때문에, 예수님을 떠나면서 인생을 살면 그렇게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어떤 군목이 최전방에서 군목 생활을 하면서 짬짬이 벌통을 쳐서 이제 꿀벌을 많이 이렇게 수확을 했어요. 그래서 부대에 있는 장병들에게 누구든지 빈 그릇만 가져오면 내가 꿀을 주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떤 장병은 조그만 박카스병 아니면 음료수병, 뭐 어떤 사람은 뭐 큰 스페어통 뭐 다 가지고 온 거예요. 그 가지고 온 대로 어떻게 해요? 다 꿀을 채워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화가 걸려옵니다. 아니, 꿀을 주려면 공평하게 주지 왜 차별을 주었느냐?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이 군목은 대답했습니다. 나는 빈 그릇을 가져오라고 그랬지 뭐 큰 거 작은 거 가져오라고 하지 않았다고. 그래서 그 빈 그릇을 가져온 대로 어떻게 해요? 나는 다 채워줬을 뿐이라고 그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자신이 준비한 그릇이 작은 것도 모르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남의 떡만 바라보면서 부러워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우리 점검해보는 그런 신앙생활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나에는 어떤 믿음, 얼마만큼의 믿음의 크기를 여러분 가지고 있어서 주님에게 향하고 있는지 한번 우리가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요? 오직 기도하라고 하셨잖아요. 오늘 38절에 오늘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이여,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오늘 이렇게 이 아버지가 예수님께 와서 부르짖은 건 뭐예요? 바로 기도하는 모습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자기들이 왜 어린아이를 고치지 못했는가를 묻는 제자들에게 오늘도 뭐라고요? 분명히 얘기했죠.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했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기적의 역사를 일으키고 있습니까? 우리 인생의 문제는 바로 하나님과의 기도의 씨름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아버지의 이름으로 우리가 구하면 어떻게 해요? 다 받게 하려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얼마나 많은 시간을 기도하고 있습니까? 기도하지 않다는 겁니다. 게을리했다는 거예요. 오늘도 제자들은 두 사람씩 짝을 지어 전도하며 능력을 행했던 과거의 경험만을 가지고 기도를 게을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기도를 게을리하게 되면 뭐가 약해질까요? 믿음이 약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생활은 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매 순간마다 어떻게 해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을 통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바로 기도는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돌리는 기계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믿음의 부자를 만드는 거예요. 믿음의 부자는 큰 능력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마 어제 토요일에 우리 사모하고 홍집사가 갈멜산 기도원에 갔다 온 것 같아요. 갈멜산 기도원 뭐 그동안 얼마나 기도의 자리가 그래도 그 자리가 풍성했고 많은 사람들이 기도했는데 아무리 코로나 이것 때문에 그렇다지만 너무나 그 기도원에 헝하다는 겁니다. 그래도 기도하는 사람들이 와서 기도했던 곳인데 이 전 코로나19로 인해서 기도를 하는 사람들이 끊어진다는 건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아마 믿음이 이제는 어떻게 해요? 떨어져 나갔다는 거예요. 지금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10명을 모여라, 20명 모여라 그러는 바람에 지금도 예배의 교회 자리가 텅텅 비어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믿음이 연약한 자들은 그만큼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믿음이 잃어버린 건 왜 그럴까요? 기도가 그만큼 없다는 거죠. 믿음이 없어지니까 기도가 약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습니까? 그런 능력을 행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많이 부르는 찬송가 369장이 있어요. 죄짐 맡은 우리 주께. 그게 때 2절 가사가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서라는 가사가 있죠. 이 찬송은 바로 조지 스크라이븐이라는 아일랜드의 한 청년이 결혼식을 하루 앞두고 사랑하는 약혼자가 익사하는 그런 아픔을 당합니다. 그야말로 절망의 늪에 빠져서 고향을 버리고 캐나다로 이민을 갔고요. 그곳에 안주하기도 전에 또 고향에 계신 어머니가 중병으로 지금 앓고 있다는 죽음을 기다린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는 죽고 싶었습니다. 아니 이렇게 모든 불행이 왜 나한테 한꺼번에 달려오는 거야? 그러면서 그는 흐느끼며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그는 나갔습니다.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예수님, 어머니의 병을 고쳐주세요. 제발 저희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이제 평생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히 기도를 드린 겁니다. 그 순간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와 평화가 가슴속 깊이 스며들었고요. 그때 영감으로 이 가사, 찬송가 가사가 생각나서 정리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고향에 전화를 해보니까 어머니가 그 거짓말처럼 완전히 치료되었다는 기쁜 소식을 듣게 된 겁니다. 이 스크라이브는 울부짖으며 드린 기도를 어머니가 살려냈다는 것을 그는 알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다는 겁니다. 기도는 공짜가 없고 실패도 없다는 것을 여러분 안다면 여러분은 기도하는 시간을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면 나는 성공했을지라도 성공했다라고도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전능자, 성부, 성자, 성령, 섬이 하나님일체만, 하나님만 우리가 전능자라는 걸 안다면 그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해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능력을 행하시는 분은 오직 전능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자기의 능력처럼 내가 힘으로 했다는 것을 행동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전적으로 믿는 믿음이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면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은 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는 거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시든지 안 주시든지 언제나 우리는 두 가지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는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면 어떻게 해요? 그대로 감사하고 그대로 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은혜가 충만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어때요? 그것을 우리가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헬렌 켈러, 손명희 씨, 주님께 그렇게 기도했지만 고쳐주지는 않았잖아요. 그렇지만 그들은 그걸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스러운 그런 삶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또한 유익이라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도 건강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가 그렇게 아픔을 겪으면서도 주님께서 그 아픔을 고치지 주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그거를 어떻게 해요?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걸로 알고 그는 더 많은 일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 모든 것을 다 주님께 맡긴다면 주님이 지금 나를 이 상태, 이 환경, 이런 조건 가운데도 지금 지켜주시는 건 어떤 결과가 오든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이고 우리에게 유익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야고보서 5장 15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병든 자를 보면 여러분 안타까움이 들죠. 제가 오늘 이제 예배를 마치고 이따 오후에 잠깐 장례식장에 가야 되는데, 제가 먼저 섬기던 교회에서 같이 선교회를 섬기던 우리 친한 집사님, 뭐 우리 아이들도 다 알고 다 같이 있는 그 집사님이 어제 소천을 했어요. 근데 그동안 계속 기도해달라고 기도도 해주고 했어요. 그런데 좀 안타까움이 있었어요. 뭐 병이라는 건 누구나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에 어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냐가 달려있는 거죠. 제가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외치면서 기도하라고 했는데, 그리고 또 우리 선교사님이 또 선교회도 왔기 때문에 매주 기도를 해주는데도 좀 선교사님의 마음이 좀 안타까움이 있는 것 같아요. 얘기하더라고요. 기도를 하라고 해주고 하는데도 뭔가 좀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건 뭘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고쳐줄 수 있다는 믿음이 있다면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데 좀 그러지 못한다는 걸 좀 안타까움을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오늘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얘기를 같이 나눴습니다. 여러분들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곁에 있는 병든 자들이 있습니까? 풍랑을 맞은 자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들에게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그냥 기도해 주겠다가 아니라 과연 그 사람 안에 믿음의 기도가, 믿음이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그걸 심어줘야 될 것입니다. 믿음을 가진 자에게, 그리고 오늘도 기도하는 자에게 오늘 주님은 어떻게 해요? 승리할 수 있는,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일어남을 이 어린아이의 병을 고치심으로써, 귀신을 쫓아냈음으로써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오늘 우리 인생에 오늘 내 믿음의 현 주소를 여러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나의 기도의 그런 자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한번 우리가 점검하면서 주님, 나에게 어떤 고난과 어떤 역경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는 그런 일들이 오늘 우리에게도 함께 역사해달라고 같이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위엄